안녕하세요. 달리는 이곳은 대전 대덕구 와동입니다. 앞에 보이는 상가 건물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건물 뒤편으로는 대덕 브라운스톤 아파트가 있고 앞쪽으로는 와동 현대 아파트가 있습니다. 각각 910세대와 656세대가 되겠고요. 두 아파트 중간 부분에 위치한 건물이 되겠습니다. 이 동네는 동네 자체에 상가 건물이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우 귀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건물과 차량으로 약 3분 거리에 한국수자원공사 본사가 있습니다. 그분들께서도 이 동네에서 소비를 종종 하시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건물 옆쪽으로는 한시 방향에 회덕중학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3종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어서 용적률이 좋다 보니 건물도 높게 잘 올라갔고요. 모양도 네모 반듯합니다. 건물 자체가 굉장히 바른 놈이에요. 그렇습니다. 건물 측면 모습이고요. 건물 측면으로 인도가 있어서 저쪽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이동을 합니다. 엘리베이터 상태 좋고요. 그럼 빠른 속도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10억대 건물임을 감안했을 때 건물이 상당히 큰 편이고요. 동네 자체에 상가가 없어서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 보신 건물 정보 소개해 드릴게요. 대전 대덕구 와동 회덕중 옆에 위치해 있고요. 대지 면적은 102평, 용도지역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 주차는 7대 가능하고요. 건물 연면적은 399평, 사용 승인은 1995년 2월 24일에 받은 지상 6층, 지하 1층의 상가 건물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매매 금액은 14억, 대출은 없으나 매매 금액이 50에서 70% 정도 가능하고요. 실투자금 13억 2,800만원 투자했을 때 순월세가 535만원이 나오는 수익률 4.83%의 상가 건물입니다. 만실 기준 수익률이면 현재 4층, 5층 공실로 각각 1000에 90으로 임대 예정이니까 이 점 참고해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부디 있을 때 잡으세요. 그럼 전 손님들 연락을 기다릴게요.